어떡해. 안녕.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처음에 이걸 다 말아야 되죠?
꽉, 해서.
네, 꽉 말아요.
꽉!
꽉.
앙!
앙!
앙! 앙!
본인 입으로만 생각.
그치? 앙, 앙, 앙.
그다음에
또 계속 앙앙거려.
위로 계속 올라가요.
앙앙! 좀 문제인 것 같아.
안 됐을 것 같은데. 볼 수가 없으니까.
느끼는 거예요, 김밥.
손으로 교감을 하라고.
교감하는 거라고요.
어? 김밥이 뭐래? 잘 됐대?
오늘의 키워드 교감.
몰라, 몰라.
와!
얼마나 넣으면 돼요?
됐어. 그냥 하나만 하면 될 것 같아. 맛이 진하더라고, 얘는. 됐어. 손은 뭐예요?
떡, 양파, 양배추, 방울토마토, 가지, 아스파라거스, 피망이 있어요. 만드는 방법은 팬에 올리브를 두르고 불을 중강불로 올린 뒤 야채를 넣고 올려가면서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세요.